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터졌고 실록을 보관한 사고 네 곳 중 세 곳이 불타버렸죠. 당시 딱 한 곳이 살아남았는데
당시 그 전라도 태인 지방에 안의, 손홍록 이 두 사람이 위험을 느껴서 자기들 사재를 털어서 실록을 전부 다 정읍의 내장산으로 옮겨놓았어요.
두 시골 선비 덕에 살아남은 조선왕조실록. 전쟁이 끝나고 조선은 사고를 새로 짓게 되는데 이번엔 산속 깊은 곳에 짓거라.
태백산 사고가 있고요. 묘향산 사고가 있고 마니산 사고, 오대산 사고, 춘추관까지 포함해서 모두 다섯 곳에다가 외란 전에 비해서 보면 사고를 한 개 더 둔 거죠.
안타깝게도 조선은 또다시 혼란에 빠지는데 천육백이십사 년 이괄의 난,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에 천육백삼십육 년에 병자호란까지 터지며 온 나라가 쑥대밭이 되고 말죠. 이 대혼돈 속에서 어떤 사고는 불타기도 하고 피해를 보기도 했지만 결국 실록은 끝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이후부터는 정족산, 태백산, 적상산, 오대산 이렇게 네 개의 사고 체제로 운영되죠.